달콤함이 살짝 느껴지는데 설탕 걱정 안 하셔도 되거든요. 약간 코코아의 느낌이 살짝 나면서 국물의 고소함이 느껴지고 이런 식물성 단백질만 줄 수 있는 그 고소함이 있어요. 달콤함이 살짝 느껴지는데 설탕 걱정 안 하셔도 되거든요. 약간 코코아의 느낌이 살짝 나면서 국물의 고소함이 느껴지고 이런 식물성 단백질만 줄 수 있는 그 고소함이 있어요. 달콤함이 살짝 느껴지는데 설탕 걱정 안 하셔도 되거든요. 약간 코코아의 느낌이 살짝 나면서 국물의 고소함이 느껴지고 이런 식물성 단백질만 줄 수 있는 그 고소함이 있어요. 달콤함이 살짝 느껴지는데 설탕 걱정 안 하셔도 되거든요. 약간 코코아의 느낌이 살짝 나면서 국물의 고소함이 느껴지고 이런 식물성 단백질만 줄 수 있는 그 고소함이 있어요. 달콤함이 살짝 느껴지는데 설탕 걱정 안 하셔도 되거든요. 약간 코코아의 느낌이 살짝 나면서 국물의